네, 안녕하세요. 블루엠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우선 최근에 블루엠텍의 주가가 계속 꼬리를 달고 내려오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이 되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당장에 떨어지는 이 주가의 상황, 뭔가 탐탁지 않아도 좀 크게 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 블루엠텍을 이렇게 급락을 할 때도 이날 텔레그램 방 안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방송으로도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올라갈 거라고요. 자, 이때 제가 방송을 해드렸던 내용인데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날짜가 10월 14일이죠. 그죠? 급락이 나왔을 때 어떻게 말씀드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장중에 5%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렇게 하락이 나타날 때 거래대금이 약 410억 원 정도거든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지금 뭐 세력이 모두 팔고 나갔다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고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더 크게 올리기 위해서 흔들어내는 하나의 과정이다라고 보시면 좋아요. 자, 들으셨죠? 주가를 더 크게 올리기 위해서 흔들어내는 과정 중에 하나다라고 보셔야 된다. 그리고 주가는 정말 다음날 크게 급등을 했죠. 26%나 급등을 했어요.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타점을 잡아서 단기 수익 보여드렸고 방송으로도 이 하락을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라고 말씀드리면서 상승하는 거 보여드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말씀드립니다. 지금 이 주가의 조정은요, 이 위고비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자, 우선은 이 흐름 먼저 말씀드리겠네요. 여기는 전부 다 싹 다 매집입니다. 주가는 다시 올라갈 거예요. 그 흐름을 제가 도와드릴 건데 여러분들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지금 떨어진 주가 때문에 불안한데 어딜 봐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알면 깜짝 놀랍니다. 충격적일걸요? 뭐냐면 지금 이 상태로 놓고 보면 블루엠텍 어떤 주식이에요? 여러분 이거 블루엠텍이라고 보지 마시고 그냥 이 딱 여기까지 차트만 봤을 때 이거 매수를 하고 싶으신가요? 매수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절대 없을 거예요. 맞죠? 그 정도로 블루엠텍은 어떤 주식이에요? 이런 말씀 드려서 정말 죄송하지만 무례하게 굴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잡주라고 한단 말이죠. 그런데 자, 개잡주라고까지 극단적으로 표현드린 이유가 있어요. 왜 이 주식을 윗꼬리로 슬그머니 매물대를 테스트하고 왜 갑자기 거래대금이 증가하면서 매집을 할까요? 이걸 여기서 왜 매집을 하고 있을까요? 맞죠? 우리는 이런 주식을 여기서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하지만 세력은 다 나가요. 털어주고 나가는 것처럼 하면서 조정을 줄 땐 거래대금이 안 터져요. 그리고 심지어 나간 것처럼 할 때 양봉이 터질 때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게 보입니다. 이런 게 매집이에요. 근데 솔직히 이런 매집을 확인했더라도 얘가 언제 갈 줄 알고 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그래서 블루엠텍을 타점 잡아드릴 때도 이때가 아니라 이런 상승 추세가 나올 때요. 이게 결국 매집의 또 핵심이 되는데, 제가 9월달부터 이 주식 매집이 되는 겁니다 하면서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타점 잡아드리면서 단기 수익을 빠르게 보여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얘가 아래에서 놀다가 박스권을 치다가 결국 장기평 돌파하고 상승 추세를 만들잖아요. 올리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매집을 했고 고작 지금 이거 먹으려고 들어오지는 않았단 말이죠. 그리고 상승 추세에서도 명확하게 보이는 게 뭐냐면, 얘네가 장기평 돌파하면서 거래대금 쓰고 음봉 줄 때는 거래대금이 꼴랑 요거예요. 그리고 음봉 터진 이후에 주가가 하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얘가 여기에서 지금 뭘 띄고 있어요. 또다시 거래량 터트리면서 주가를 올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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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 자리 기가 막히게도 제가 미리 수개월 전부터 그어놨던 자리인데 여기를 지금 쉽게 올려줄 생각이 없단 말이에요. 왜? 과거 상장 당시의 매물대 구간으로 진입을 하는 거라서 이 물량을 받아내기 위해서 찔러준 다음에 흔들고 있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생각해 볼게요. 아니 10월 15일만 생각하더라도 거래대금이 3,600억인데 왜 이렇게 흘러내릴까요? 안 끝났다는 거죠. 제가 그래서 이 블루엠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 텔레그램방 안에서 대응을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 텔레그램방은 누구나 입장이 가능하고 100% 무료입니다. 입장하는 방법도 간단한데요. 영상의 설명란에 링크가 있어요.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누르시고 텔레그램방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텔레그램을 요청하신 다음에 이렇게 닉네임을 제게 문자로 보내주세요. 여러분들 텔레그램 닉네임을 제게 문자로 보내놓으시면은 입장을 요청하시는 텔레그램 닉네임과 문자로 남겨놓으신 닉네임 일치하는 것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릴 거예요. 제 연락처는 010-4469-6279입니다. 지금 영상 하단에 링크 누르시고 텔레그램 입장 요청하신 다음에 여기로 여러분들 텔레그램 닉네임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자, 물론 여기서 뭐 블루엠텍에 대한 대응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제가 경주마 종목으로 급등주들까지 소개를 해드리고 있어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입장하시면 바로 볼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지금도 계속 승인을 해드렸는데 요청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경주마 종목은 참고로 뭐 하루에 뭐 수십 개를 말씀드리고 그런 구조가 아니라 하루에 한 개, 그죠? 안 나가는 날도 있고, 중요한 건 제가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는 종목들을 경주마로 분석해드린다는 거예요. 9월 달에 말씀해드렸던 종목이 6개였는데 떨어진 주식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리고 상한가를 기록한 주식이 2개나 나왔고요. 나머지 15% 이상 급등이 나왔어요. 이 중에 하나가 블루엠텍이죠. 그리고 10월 달에도 제가 말씀드린 경주마 종목이 7개인데 이 중에서도 벌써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최근에 셀비온이었죠. 그리고 오늘은 한일단조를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잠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일단조를 보시면은 이게 타점 잡는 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샤페론 계속 분석해드렸는데 어쨌든 자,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한일단조를 제가 오전부터 방산 관련 이슈 ETF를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한국의 방산 기업들이 미국 증시 ETF로 상장이 되면서 중요한 또 수급 이슈가 발생했는데 관련주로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현대오토 이런 것들이 있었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한일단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당히 경주마 오전부터 한일단조 명확하게 말씀드렸죠. 3,045원에서 손절가도 다시 한번 명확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 자리 깨지면 그냥 던지는 관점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손절가가 전혀 부담이 안 돼요. 먹으면 시원하게 먹을 자리입니다. 이런 거 안 들어가면 언제 들어갑니까? 라고 말씀드렸어요. 실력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블루엠텍을 타점을 잡아드릴 거라는 거예요. 이 방안에서요. 신청하셔야겠죠. 한일단조에 대한 재료, 일봉상 흐름, 분봉상 흐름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아주 쉽게 제가 분석을 해드렸고, 이런 분석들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서 대응을 하신다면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분석들을 바탕으로 9월달, 10월달 말씀드렸던 종목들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승승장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건 전부 무료예요. 여러분들 한 걸음만 다가오시면 제가 모두 도와드릴 거고요. 010-4469-6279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입장명, 텔레그램 닉네임 문자로 보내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 누르셔서 꼭 입장 요청 먼저 하시고요. 그죠? 텔레그램 입장 요청을 한다. 상남에게 문자로 자신의 닉네임을 보낸다. 그럼 제가 확인하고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네, 이 방에서 앞으로 이루어질 블루엠텍의 대응은 여러분들에게 정말 유익할 거라 생각하고요. 앞으로 험난한 증시 속에서 여러분들 함께 성장하는, 경제적 성장을 함께하는 그런 채널이 되도록 앞으로도 무던히 노력할 생각입니다. 제가 오늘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적어드렸지만은 보시면은 좀 올려볼까요? 어디에 있냐? 하루 바쁘게 움직이니까 너무 바쁘게 뭐 올라온 글들 어려워하지 마시고 검색해도 원하는 글들만 볼 수는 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올려드리진 않습니다. 핵심되는 것만 정리해드리는데 여기 있네요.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생각을 해보셔라. 하락장에서 어떻게 이 사람이 분석하는 타점들이 계속 오르기만 할까? 이걸 뭐 조작하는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건데 왜 이런 흐름이 나올까? 눈으로 봐도 사실 믿기가 힘들어요. 그죠? 귀가 막히고는 사실은. 제 입으로 이런 말씀 드리니까 너무 죄송스럽기도 하고 건방지기도 한데 저보다 주식 잘하시는 분 많습니다. 그래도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니 말하는 족족 급등 나오고 상한가 나오고 손절가를 어떻게 그렇게 짧게 잡고 들어갈 수 있는지. 그러면 나도 주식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걸 이 방에서 보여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꿈이 현실이 되는 매매, 우리가 다 함께 부자 되는 유튜브 채널 상남이 주식TV 많이 응원해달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자, 블루엠텍 이 방에서 대응 도와드릴 거니까 꼭 요청해 놓으시고요. 오늘 블루엠텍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